주, 또 이 거룩한 주일 아침에 주의 전에 나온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그동안 여러 가지 형편과 사정 때문에 신앙생활을 쉬고 있다가 저희의 권면에 따라서 오늘 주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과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남자가 버스를 타기 위해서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갔습니다. 마침 자신이 타고자 하는 버스가 그 승강장에 서 있었습니다. 근데 막상 버스를 타고자 하니까 그 버스가 아주 낡았고 허름해서 별로 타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갈 길이 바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버스에 타면서 에이, 뭔 놈의 버스가 이렇게 낡았어. 이런 버스는 폐차나 시키지. 그렇게 투덜거리면서 버스에 올랐습니다. 근데 한참을 지나도 이 버스가 출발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질이 급한 이 아저씨가 한마디 하죠. 기사 아저씨, 이 똥차가 왜 이렇게 안 가요? 버스에 탈 때부터 투덜거리는 이 손님을 이제 못마땅하게 여겼던 버스 기사가 대답을 합니다. 손님, 똥이 다 차야 가지요. 아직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버스에 탄 손님이 버스 기사에게 버스가 똥차라고 그랬으니까 자신이 똥차에 탄 똥이 돼버린 거죠. 자신뿐만 아니라 그 버스에 탄 모든 사람이 졸지에 똥이 돼버린 것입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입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입을 가지고서 나쁜 말, 또 좋지 못한 말, 옳지 못한 말, 부정적인 말, 다른 사람을 흉보는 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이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말, 좋은 말, 긍정적인 말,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말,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말을 하라고 주신 겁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옆 사람과 인사 한번 하실까요? 당신의 입술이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우리 장로의 입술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 주신 이 예쁜 입술, 이쁜 입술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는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그동안 목회하면서 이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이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서 새생명 축제 등을 통해 많은 새가족들을 주의 품으로 인도하고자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늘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가 전도해서 그들을 새 가족으로 맞이하는 이것만큼 참으로 값지고 소중한 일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정말 새 가족을 전도하는 것도 정말 값지고 소중한 일이지만은 이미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신앙생활을 쉬고 있는 분들을 다시금 우리 주님의 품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이 예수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귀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추수감사주일을 즈음해서 정말 우리가 기도하는 분들, 즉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쉬고 있는 분들을 우리 온 교인들이 함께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또 그분을 다시 한번 찾아가서 권면하고 다시금 주의 품으로 인도하는 사역들을 해왔었습니다. 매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은혜를 받기도 하였고 또 하나님께서 성공적으로 그 사역을 마치게 하셨음을 경험합니다. 여기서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하는 것은 많은 분들을 주의 품으로 다시금 인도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을 한 것이 아니라 단 한 명이 되었더라도 천하보다도 귀하디 귀한 한 영혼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이 사역을 하면서 벌써 일부 예배도 두 분이 새로 나와 여러 가지 형편 사정 때문에 신앙생활을 쉬고 있다가 지금 우리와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얼마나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얼마나 성공적인 사역이냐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이 사역이 하나님으로부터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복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다시금 주의 품으로 나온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목사인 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고 또 그리스도인들의 모습들을 살펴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동안 제가 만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우리 신앙의 사람들을 세 부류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원하는 것과 내가 해야 하는 것 사이에 이 갈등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으로 살든지 아니면 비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든지 다 나름대로 내가 원하는 것이 있고 내가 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이에 갈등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아이들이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이 게임이죠. 그래서 시간만 되면 컴퓨터 게임을 하거나 또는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는 것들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해야 할 것은 뭡니까? 학생들이 해야 할 건 뭐죠? 공부죠. 네. 근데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있어도 중요한 것은 해야 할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둘 사이에 갈등이 존재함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만 내가 원하는 것과 내가 해야 할 것과의 이 갭, 이 갈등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조차도, 그러니까 내가 해야 할 것과 내가 좋아하는 것 자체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부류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것과 자기가 해야 할 일 사이에 갭과 갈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만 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지만 하고 싶은 일들만 하다가 결국에는 그리스도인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도덕적으로나 또는 윤리적으로나 또는 법률적으로 죄를 짓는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도 하고 명예에 심각한 손상을 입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 보면 타락한 그리스도인이 돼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자기가 해야 할 일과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갭과 갈등이 있지만 이 갈등을 잘 극복하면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우선적으로 해가는 이 세 번째 부류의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일을 우선적으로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도 있지만 해야 할 일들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하고 싶은 일보다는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먼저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해야 할 일들을 하면서도 허락된 범위 안에서 최대한 자신들이 하고 싶어하는 것들을 하면서 자신의 삶을 즐길 줄도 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저 역시 목사이기 때문에 목사로서 해야 할 일이 있고 또 제가 하고 싶은 일도 있습니다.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이 일치를 하면 그다지 큰 문제가 없지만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 차이가 있거나 갭이 있으면 때로는 갈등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언제나 우선순위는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목사로서 해야 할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신앙의 삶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각 시대마다 하나님의 섭리를 위하여 귀하게 쓰시는 사람은 바로 이 세 번째 부류의 사람입니다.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과 사이에 갈등이 있지만 그걸 잘 극복하면서 정말 해야 할 일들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강한 감동을 줄 수 있는 거죠. 절대적인 규범과 절대적인 가치가 사라진 이 현대 사회에서 영적 영향력을 발휘하며 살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분들을 모시기 위한 주일로 드리면서 정말 한 분을 정중하게 제가 이 자리에 초대를 했습니다. 참 바쁘신 분인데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도 해야 할 일이 참 많으신 분인데 오늘 저의 초대를 받아서 이 자리에 오신 것을 생각할 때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어요. 혹시 오늘 저를 만나러 오신 분이 있다고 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오늘 제가 초대한 이분을 만나야 합니다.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 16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16절 말씀에서요, 이 세상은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과 그리고 우주 만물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독생자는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여기서 그를 믿는 자마다, 그래서 그는 또 예수님을 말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16절을 읽을 때마다, 16절 말씀을 읽을 때마다 세상은 나로 바꿔서 읽고 독생자는 예수님으로 바꿔서 읽고 또 그를 예수님으로 바꾸어서 다시 읽어보면 이 본문 말씀이 훨씬 강하게 내게 다가옵니다. 한번 그렇게 바꿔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님을 주셨으니 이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는 이 시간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꼭 만나고 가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할렐루야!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근데 누가 행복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부자가 행복합니까? 성공하면 행복합니까? 아니면 건강하면 또는 몸짱이나 얼짱이 되면 행복합니까? 아닙니다. 사람이 진정 행복할 수 있을 때는 이 사랑 안에 있을 때 행복합니다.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 사람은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돈과 명예와 권력과 건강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도 돈이 있기를 원하고 명예가 있기를 원하고 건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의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또 건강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뭐 아멘 안 하신 분들은 뭐 안 받으셔도 뭐 상관이 없으신 것 같은데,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여러분, 돈과 명예와 건강 등으로 사람이 행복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것을 얻을 때에는 정말 잠시 잠깐 행복해집니다. 돈을 얻을 때, 명예를 얻을 때, 건강을 얻을 때 정말 기쁨이 있고 행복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에게 또 다른 갈증을 주게 돼 있어요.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하고 더 많은 명예를 얻고 싶어하고 더 건강한 삶을 살기를 원해요. 우리에게 갈증만 주지 진정한 행복을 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인간의 진정한 행복은 사랑에 있다 이 말이에요. 인간은 참 사랑 안에 있어야 행복하도록 창조되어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세상에 살면서 왜곡된 사랑에 붙잡혀 살면 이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성경은 왜곡된 사랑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첫째, 자기 사랑이에요. 자기만 사랑하는 것은 왜곡된 사랑입니다. 돈 사랑입니다. 세 번째가 쾌락 사랑입니다. 자기 사랑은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보면 우리도 그런 사람 많이 있잖아요. 사랑 받으려고만 하지 사랑을 주려고 하지 못하는 사람들, 사랑을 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돈 사랑은 물질에 눈이 어두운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돈만 쫓아다니죠. 쾌락 사랑은 자기가 즐기고 싶은 거, 자기만 편하고 자기 인생을 즐기고만 신경 쓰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왜곡된 사랑에서 모든 악이 나오죠. 그래서 성경은 바로 그런 왜곡된 사랑 때문에 세상 만물이 고통한다고 지적하고 있는 거죠. 왜곡된 사랑이야말로 개인이 불행하게 되고 사회가 혼란에 빠지게 되는 주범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개인과 사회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시도해야 할 우선순위는 바로 이 사랑의 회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야 개인도 행복해지고 사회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내가 주님 안에 거하기 전에는 이 세상에서 참 안식을 누리지 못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거스틴은 청년 시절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그렇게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가 권면하면 권면할수록 그는 세상 밖으로 나갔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자기 인생의 쾌락을 즐기면서 허랑방탕하게 지냈어요. 자기를 사랑했고 돈을 사랑했고 인생의 쾌락을 사랑했지만 근데 전혀 행복하지 않았던 거예요. 하지만 주님께로 돌아온 후부터 그는 정말 자신의 인생에 의미가 있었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왜 적지 않은 사람이 나는 불행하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갈까요? 심지어는 종종 자살이라고 하는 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살아갈까요? 그것은 사랑을 상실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이 사랑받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상실보다 더 큰 아픔은 없는 거죠. 인생의 행복과 인생의 불행이 여러분 사랑에 있습니다. 사랑을 받고 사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근데 사랑받지 못한 사람은 불행해요. 사랑할 대상이 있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근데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 없는 사람은 불행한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데 문제는 이 사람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상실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결같지가 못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주고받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제한적이고 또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사랑 때문에 상처받기도 하고 또 사랑 때문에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한된 사랑 때문에, 상실된 사랑 때문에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다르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사랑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처럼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일까요? 어린 아들에게 아빠가 묻습니다. 아들, 아빠 사랑해? 응. 그래? 얼마만큼? 아이가 두 팔을 벌리고 이만큼, 하늘과 땅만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빠는 너무 좋아서 그래, 아빠도 우리 아들을 이만큼, 하늘과 땅만큼 사랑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하는 것은 정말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뜻은 우리 인생들에게 향해서 최고의 사랑을 나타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 정말 이만큼 하늘과 땅만큼 나를 사랑했다는 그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랑입니까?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을 정도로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에 위대한 사랑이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마치 우리 인간이 돼지 우리에서 산다고 하는 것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것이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나를 사랑해서 그 낮아짐을 몸소 겪으셨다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십자가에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죽음, 인간이 갖는 죽음 중에서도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저주스러운 죽음이 바로 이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근데 나를 사랑해서, 너무나도 나를 사랑해서 내가 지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그 고통과 그 수치스러운 십자가를 기꺼이 겪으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가리켜서 사랑의 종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독교가 사랑의 표식으로 사용하는 것은 바로 십자가죠. 그러니까 십자가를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큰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 큰 사랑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신 사랑이에요. 왜요? 나를 사랑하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인간의 진정한 행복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인간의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거기에 구원이 있고 거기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이 길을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치지 않았으면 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로 놓치지 않았으면 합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내 인생은 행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서정주 시인의 시 가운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나는 어머니가 좋다. 왜냐하면 그냥 좋다. 여러분, 어머니 어떻습니까? 좋지요. 어머니 하면 좋습니다. 근데 왜 좋습니까? 그냥 좋아요. 엄마는 그냥 좋습니다.
그냥 좋아야 사랑이에요. 무엇 때문에 좋아한다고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고 오래 갈 수 없어요. 하나님이 그런 사랑을, 그러니까 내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기쁨, 이 행복을 오늘 저와 함께 여러분 모두가 느끼는 기쁨이요, 여러분 모두가 느끼는 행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